네, 반갑습니다. 아우레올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왓챠, 어, 왓챠를 유료로, 유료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어, 해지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앞서 제가 예전에 올렸던 것은 무료 이용권, 이 주 무료 이용권 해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이 이 주 무료 이용을 하시다가 이제 유료 이용까지 이어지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유료 이용을 넘어갔, 뭐 자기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유료 이용권으로 넘어갔을 때, 그 넘어간 이후에 유료 이용권을 쓰고 있는 중에 해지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왓챠 홈페이지예요. 자, 컴퓨터로 해서 왓챠 홈페이지 들어왔고, 여기서 우측 상단, 우측 상단에 이제 아이디 프로필을 봅니다. 여기서 쭉 보면은 가운데쯤 설정이 있죠. 여기요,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현재 결제 수단이라든가 이용하고 있는 이용권이 떠요. 어, 여기서 카드 변경도 아니고 이용권 변경도 아니고 쭉 밑으로 내려오세요. 맨 밑에 보시면 여기를 써있죠. 이용권 해지를 원하는 경우 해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해지 신청, 밑줄이 그어져 있는 해지 신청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요렇게 나와요. 그러면서 이제 해지 방어를 하죠. 해지하지 말라고 뭐 할인부터 여러 가지 혜택을 제시해 줍니다. 그래도 난 쓰지 않겠다. 그러면 여기서 밑에 거절하기를 눌러줍니다. 거절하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 또 나와요. 자, 또 해지 방어가 들어갑니다. 쭉 내리세요. 음, 이용 자격 유지하기 하면 어, 이용권 해지가 안 돼요. 지금 일단 이용권 해지를 하고 싶으시면 맨 밑으로 내려와서 이용 자격 이대로 포기하기, 맨 밑에 있는 이 이용 자격 이대로 포기하기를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럼 또 해지 방어가 또 나와요. 어, 이 상태에서 일 개월 무료 혜택 받기를 해, 어, 하시고 뭐 쓰실 분들은 쓰시고, 하지만 저는 혜택을 포기하겠습니다. 그래서 혜택 포기하기를 눌러주시면 이제 깔끔하게 해지 신청이 완료가 돼요. 마지막으로 혜택 포기하기 눌러줍니다. 그래서 정말 해지하시겠어요? 또 물어봐요. 네. 그러면 또 해지할게요 라고 하면 진짜 끝나야 되는데 또 뜨네요. <laughs> 자, 설문 참여, 어, 하실 분들은 하시고 저는 안 하겠습니다. 건너뛰어요. 자, 이제 드디어 해지가 완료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완벽하게 이제 해지가 완료가 돼요. 어, 해지가 완료가 됐고, 이 상태에서 이제 결제가 이미 된 거는 이제 그 만료 기한까지 쓰실 수 있고, 만약에 계속 쓰고 싶다 하시면 해지 취소를 해서 다시 유료로 이어가실 수 있고요. 참고로 해지 취소하기 누르면 해지 안 됩니다. 어, 해지하실 거면 취소하기 누르시면 안 돼요. 자, 요렇게 왓챠 유료 이용권 해지 신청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네, 이상 아우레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Sing that shit. Yeah.